오. 살인사건 일어나나요?
네, 아마 죽을 거예요, 누가.
괜찮아. 사는 데가 멀어서. 줘. 안 돼! 안 돼! <laughs> 저 개자식 저거. <laughs>
저런. 차차, 차차.
본인 눈앞에서 립이 터졌어.
사라졌어, 립이.
광자력 삐. 나 5번 키 왜 L통이야?
분신술이네.
그림자 분신술.
아야.
쩔었다.
루드빅이 저 때려요, 선생님들.
안 돼, 벨져.
도망가야지.
뺏어 먹어야지.
많이 먹어. 한창 클라인데.
한참 큰 나이래.
한창 클라이면 많이 먹어야지.
역시 나이를 먹으셔서.
<clears throat>
자기 입으로 인정한 거 아닙니까? 거의 뭐. 그 뒤로부터 철거반을 주지 않기 시작했다.
<laughs> 나도 클 거야, 이제. 나도 아직 클라이라고.
근데 게임 시작한 지 2분. 마우스 프리징이 없다.
전체 모드 때문이었나 보네, 그러면.
요 게임이 아, 더워.
기억하지.
니은 하지. 죄송. 개드립 좋아. 재밌어.
맞아. 개드립 개꿀잼.
인정합니다. 개드립 개꿀잼.
아, 못 먹었다.
짧았다.
강자야, 고마워.
잘 가요, 벨져. 그는 좋은.
안 가, 안 가, 안 가.
아, 왜?
왜냐니! 왜냐니, 잠깐만.
굉장히 실망한 투. 아, 왜?
아직 갈 때가 아니야.
아! 형, 잘못했어요. 에이.
나이스.
눈뽕! 아.
아, 절개만 맞췄어.
헛?
응? 오.
역시 눈뽕.
멋이 있어.
좋아, 좋아.
뭐야, 너 여기 있다. 그래, 잘 가. 난 립 먹을게.
오!
잡을 꼬야. 안 죽는다 이거.
이게 토마스, 토마스, 토마스. 살았다.
갔다 갔다 갔다. 아,
정말 고마워요.
별 말씀을요.
네?
아, 국민 찍어야 돼 이제. 아, 레그람 이게 시간이 안 되니까 이제 국민을 사야 돼. 목걸이 하나 사고 국민 사야 돼.
아, 엘리셔 너무 약해요.
예?
약해요.
약을 한다는 것을? 아이씨. 안 돼! <laughs> 내 섬광.
아니,
와, 미친, 미친. 잠깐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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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엘리셔까지 오면 안 되지. 이거 반칙이니까. 어.
아니, 우리 팀은 5명이 다 가 있는데 뭐가 반칙이야.
제가
아니야.
내 머리 내밀어라.
아유, 나,
하랑이 하랑하랑하게 여기서 안 하네. 뭐야 저거.
세상에. 엘리셔잖아.
아, 망했잖아.
아, 제자리 끌리다니.
어, 죽었네.
토마스 너무 싫다. 손방 진짜 기묘하다.
메롱 비상무적.
자,
뭐야 이거.
아니,
아니! <laughs>
아, 어, 형.
짧아.
아이씨, 루드빅 같이 끌려 들어오는 거에 당황해갖고 둘 다 이상한 데로 내려가 버렸어 내가. 아, 씨발 멋있어요.
아, 나도 엑셀인데.
아! 우물.
<laughs> 나도 엑셀인데 팔 뻗었잖아.
세상에.
아,
팔 뻗었잖아래.
눈물이 난다.
아, 씨발, 나도 뻗었는데. <laughs> 새끼 방이네. 아, 그 앞에.
응, 앞에 하랑.
아! 신경질. 마우스 프리징 여전히 있네. 아까 전체 화면으로 바꿨을 때 화면 튕긴 거 보고 이제 마우스 대신 이게 튕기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궁뎅이가 봐봐, 지금 멈춰.
<laughs> 아이구야.
아, 우리 집
따함마! 버틴다.
어.
Trooper 쳐요, 쟤네.
얍. 쓸리지 마라. 트루팜.
아이고야, 아프다. 전지 다 죽었어요.
아, 아, 안 돼.
그, 몇,
아!
아,
아야.
내가 씨발 하려고 하면 다음부터
<laughs> 혼자 고통받고 있어, 지금, 씨발.
아, 진짜 열받아.
<laughs>
나 킬링 찍은 곳에 하나 싫어.
레그람?
되게 울분에 찼어, 울분에 찼어.
아우, 씨발, 진짜.
그럴 수 있지.
루드빅
아까 파랑이는 못 때렸지만 카를로스 마음껏 때렸으니까 만족함.
눈뽕 걸린 상태에서 저거 뭐냐, 전지 딱 잡기 하고 <clears throat> 잡기 끝나자마자 궁 딱 써갖고 전지 다 먹었어. 맛있어.
엘리셔 컷!
아우, 아파라. 다음은
여기, 여기.
파랑이 건방진 게.
느려져 너무.
까미 어디까지
까면 뭐야? 까면 어디가? 저 버리자.
어디까지 간대. 오른쪽. 개걸음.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왜 그러지?
야,
이게 근데 그냥 멈추는 거면 상관이 없는데 꼭 약간의 렉이 걸려.
그러면은 뭐가 문제지?
아 문제.
누가 나를 불렀나?
광자력.
Trooper 공격. 아, 저 진짜 저 붉은 게 저거 씨.
야! 아프잖아. 또메스가. 아싸! 소리막 캔슬. 그리고 난 마이크가, 아, 마이크다. 마우스가 두 번 연속. 세 번?
에바지 진짜.
으이, 진짜, 이씨. 으이씨.
좋아, 좋아. 안돼, 도리도리 콱.
엘리셔 죽니? 아, 엘리셔 안 죽네? 아, 죽었다. 그렇지. <laughs>
우메 서세구 1500?
어, 뭐야. 양쪽 엘리셔를 교환했다.
쩔었다.
오셨다.
트루프 먹었다. 만 이김 이김 이득임 이득임.
응?
양쪽 엘리서 교환했는데 내가 더 레벨 높아서 손해잖아.
에이, 기분 탓이야.
아, 괜찮아 괜찮아. 쟤가 나보다 잘하겠지. <laughs>
아. 아.
와, 저기
뭐야, 하랑이 죽었어. <laughs> 하랑이 죽었어.
도와주던 하랑을.
버렸어.
개불쌍해.
와, 어쩜 저렇게 비참하게.
나는 분명히 카르를 죽이려고 갔는데.
개비참하다.
불쌍하다, 진짜.
와, 평타 한 방에 900씩 또.
크, 쩐다. <clears throat>
엘리션 다른 거 필요 없고 왼쪽 아니 오른쪽 클릭만 하나 있으면 돼. 쉐끼.
그게 최고지.
엘리셔 괴롭힌다. 뒤에 카를로스 있다.
나 왜 일어나 있어?
응? 축빛이?
나 왜 일어나 있어?
축빛이 죽였어.
잘했어. 역시 훌륭한 스킬이야.
아, 실망이다. 어우,
그렇지.
시체가 블링크했어.
<laughs>
블링크했는데 이미 시체였어. 살려주세요.
잠깐! 야! 야! 하지 마라! 너 죽는다, 진짜.
오빠 인기인이네.
아니야.
인기인이네.
그렇지 않아.
킹갓 엠페러 에크미?
<laughs> 미치겠네, 진짜.
킹갓 엠페러 제네로 충무고 넘버원 사이퍼즈.
아, 미치겠네.
<laughs> 아, 놀려먹는 거 세상 재밌다.
아, 장갑 하나 사야지.
<laughs>
붐이 있고.
역시 괴롭히는 것만큼 즐거운 게 없어요.
형, 형.
어?
신발 1500점?
어?
넘겼어. 넘겼어.
1500점
아, 1500점? <laughs> 아, 뭔 말하고 있나 했네.
저 넘겼다는 말이 뭔 말일까 하고 있었는데.
아이, 그렇대. 아니야.
어?
응?
어? <laughs>
루드빅 화났어?
왜 또, 뭐 때문에 화가 나신겨? 저분은 또.
루드빅 아무리 봐도 화난 것 같은데. 완전 순간적으로 참아오르는 분노를 <laughs> 견디지 못해. 배달할 때 때리는 거 아니랬지요? 좀 더 깊게 밀어봅시다. 어? 엘리셔 컷.
아, 아. 도도도도도도도, 완마, 싸마, 후후.
내가 없어도 되네. <laughs>
<laughs>
엘통 좋아요.
아유, 좋아라. <laughs>
자기가 없어도 된대.
나는 루드빅의 코딱지를 빼고, 토마스의 공을 빼고, 뒤에 다녀왔어. 잘했지? <laughs>
훌륭해.
멋있네.
오!
어, 걸어, 걸어.
호자 위치 너무 좋다. 나 아까 카를로스가 나 엘통 켰는데 잡으려고 온 거야. 근데 두 명 엘리셔한테 평타 받고 죽었다고. 두 명의 엘리셔. 에바다. 아니지, 차를 태워서 카를로스. <laughs>
<laughs>
저러고 싶을까? <laughs> 세상에.
웃긴 거. 와, 철거반 맛있니?
호이. 아 진짜 엘통 너무 좋다. 평타 개잘 친다. 엘통이 먼저 평타를 쳐서 나도 평타를 쳤어. 엘리셔 너무 재밌음.
유행은 돌고 도는 거야. <laughs>
마!
너무해. 와, 다 서리빨 되게 열심히 부숴준다.
<laughs> 야, 한 대, 하랑이 한 대.
큰일 났다. 야.
아.
따!
또, 아.
따!
아이고야, 눈뽕.
빼야 될 텐데.
딱! <laughs>
와, 되게 만화처럼 죽었어.
아.
대박이다.
아, 엑셀 껴놓을 걸 그랬다. 아.
마우스 자꾸 멈추는 거 계속 이러는데 컴퓨터 문제에 가까운 듯.
컴퓨터 문제이지 않을까? 자리를 한번 바꿔봐.
아까 한번 바꿨었어. 근데 거기도 그랬거든.
바꿨는데도 그래? 그래?
그럼 사이퍼즈 문제죠.
PC방이 그런 사이퍼즈 문제일 수도 있겠네요.
역시 사이퍼즈 당했네.
사이퍼즈 문제예요.
아니 처음에 메이플하고 잠깐 오버워치 할 땐 안 그랬단 말이야.
그럼 사이퍼즈 문제 맞아요.
<clears throat> 사이퍼즈네 그러면.
사이퍼즈가.
오늘 패치 이후로 그런 거기 때문에 아빠 문제 맞아요.
그러게요.
아, 역시 패치할 때마다 버그가 생기는 갓겜.
이번에 릭 보이스도 없다 그랬잖아.
나 레페러.
아, 그래? <laughs>
지금 릭 보이스 없대요.
인어공주.
와,
그러니까 아예 소리가 안 들린대요. 목소리 전부 다.
인어공주.
싸나 당했네.
인어공주.
오, 쩔어 쩔어. 엘리셔 쩔어. 저기 트루퍼 먹는다.
아니? 왜 이게 기사공정이 나와?
<clears throat>
아유 깜짝아 씨발. <laughs>
잡았어요. 공치시다.
증이 아니다. 다행이다. <laughs> 깜짝아.
<laughs>
아유 진짜.
공치면 한번 물어볼만 하긴 한데.
그러긴 한데 맞으면 아프니까? 맞으면 아프.
예산 바뀐걸?
솔직히 다른 거 다 됐고 맞으면 아프니까.
그게 제일 문제지.
그것도 많이. 아 진짜 마우스 굳는데 정말 중요한 상황에선 또 안 굳어서 이게 또 기묘하네.
엘리셔가 나한테 별 안 주고 립한테 줘.
<clears throat> <laughs>
잘해야지.
방금 거의 솔직히 거의 엎드려서 옆구리 찔러서 절 받았다.
<laughs>
이건 옆구리 찔러서 받은 거야 방금 건. <laughs>
루드빅 이제 나왔어요. 애들 이제 앞으로 나올 거야. 루드빅 없으니까 저쪽 무리 안 하려고 안 나왔을 거거든.
근데 루드빅은 혼자 버프를 품은 채로.
그치, 이제 루드빅 혼자 버프 품고 있지.
아 근데 아직 어차피 1분 30초니까 아직 다들 남아는 있겠구나. 말렙.
이제 곧 없어지고.
별.
별.
루드빅이 나한테 온다. 아니네? 졸로 가네 다시.
표식 박혔다.
칼을 이쪽.
Yes, yes.
<clears throat>
아니?
아, 야, 잠깐만.
안 돼요, 씨발.
와.
씨발, 아이고.
언제 일로 왔어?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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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예산 바뀐걸?
중간에 있는 거 보고 왔더니.
트롭 싸움을.
끔찍이래.
끔찍한 새끼 저거.
지금 반피 아래. 잡았겠는데? 딜 좋아서.
아, 이렇게 끊기고 싸우면 안 되는데. 이야.
안 돼. 와. 이거 봐.
이러면은 안쪽, 저 5번 버리고 안쪽에서 막아야 돼.
아하. 엘통 뽑을 돈 나왔다.
<clears throat> 뭐야?
엘통에, 어, 뭐야?
뭐야, 방금 뭐야? <laughs>
방금 뭐야? 아!
아우, 아파라.
방금 뭐야? 새끼 어딜 갈라고?
안녕? <laughs>
방금 뭐야?
아, 잘 막았다.
엘리셔 위에 엘리셔 올라가. 엔티스 같아. 펜타하면서.
방금 저 막 기묘한 렉으로 엘리셔 머리 위에 서 있고 그랬거든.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왜, 엘리셔 머리 위에 서 있어? <laughs>
아니, 그 순간에 마우스 프리징 되면 순간 동작이 굳거든.
아, 그래? <laughs>
어. 그래서 머리 위에 섰어.
뭐가 그래?
다행히 엘리셔 바로 앞에 있어서 때리는 거 가능했음. 근데
아이고, 이거 나 죽겠다.
아, 매야.
아, 야야야, 야 지금, 야, 야 왜 지금?
아이고, 씨발 까비.
아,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좀 더 기다렸다가.
왜? 아 왜? 아 왜 지금? <laughs> 왜 지금?